영화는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있는 결핍에 대한 얘기라고 생각을 했어요. 이 이야기에 나오는 모든 주인공들은 다들 결핍이 있고 아픔이 있고, 하지만 그것을 그렇게만 받아들이고 사는 것이 아니고 그걸 또 이겨내고 서로가 그걸 이겨내도록 도움을 주고 그러면서 굉장히 기분 좋은 그런 이야기로 끝나는 뭐 그런 이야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.
네. 왜냐하면 예고편을 봤을 때 드는 느낌이 누구나 결핍을 갖고 있지만 그거를 슬프게 그린 게 아니라 따뜻한 시선으로 굉장히 유쾌하게 풀어낸 그런 느낌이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시나리오를 보셨을 때 어땠을지 궁금해요. 왜냐하면 전작들과 워낙 다르기 때문에. 이병헌 씨 어떠셨나요? 시나리오 딱 보시고.
저는 모든 영화를 선택하는 기준이 일단 시나리오예요.
중요하죠.
물론 이제 감독의 예술이기 때문에 감독의 연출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어떤 이야기를 하고 또 전체적인 그 이야기의 정서가 어떤 느낌으로 나한테 다가오느냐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그 전체적인 정서가 너무 마음에 들었고 또 캐릭터도 너무 오래간만에 정말 이런 캐릭터를 연기하는 것이 너무 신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.